이건 마이콜님 유튜브 각인데 왜 이렇게 슬프지?
<laughs> 아, top. <laughs> 상대 보고 상대 보고 swap고 top을 가도 되고 미드를 가도 되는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텔요? 왜 들어요? 저는 어디를 가든 강타를 들 수 있습니다. 탈론이 편하십니까? 리븐이 편하십니까?
둘 다 소소합니다.
I'm going mid. 리븐은 상대해봐서 재미가 없음. 탈론을 상대하러 가야지.
뭐야?
뭐 뭡니까? 뭡니까 지금? 뭡니까?
모르겠어요.
오, <laughs> 좀 간지났음.
아, 괜히 스턴 찍었어.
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.
탈론 노플.
봐봐, 밸런스 맞게 했다니깐.
어, 뭐야? 어어어. 어쩔 수 없다. 돈을 뜯길 순 없지.
도망가십시오, 그만.
하지만 착취를 뜯을 순 있지. 저기로 전멸을 써야지.
탈론 노플입니다.
그거 난 집에 안 가도 되지. 삼보라이기 때문에.
나는 왜 일 렙 이를 찍고 해야 되지?
<laughs> 리븐 상대인데 이 찍었어, 미친. 조심해야지.
<laughs> 이 찍으니까 얘 앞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봐.
보통은 모카형이 받고 돈에는 마재형이 받았네.
<laughs>
고통받고 재주만 부리는 모카형 키키으.
좋잖아. 어, 뭐야?
내가 이겨 임마.
잠깐 포션 빨아야겠다. <laughs> 아, 저만, 아, 쟤 저만 가는데 나 왜 계속. 와! 얘가 왜 여기 있어? 야! <laughs> 망할 놈들. 아니, 망할 놈들이 왜 이렇게 덤벼 짜증나게.
아야.
아.
아씨, 안 돼 맞았어. 아, 아 뭐야? 아!
어, 저기요?
여기 여기 보, 도와줘, 도와줘, 그브, 도와줘, 그브, 그브!
아, 이거 나가는데. 아. 오.
아니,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
도와줬으면 됐잖아.
<laughs>
아, 인간 불신 생길 것 같아.
그렇게 되는 겁니다. 저와 같은 길을 걸어갑시다. 인간 따위 믿을 게 못 됩니다.
아, 근데 왓슨 딴, 아, 그래, 내, 내 잘못이다. 나의, 나의 실수.
<laughs> 어, 이제 초기 증상, 저는 나 저 증상 알지 내가.
아,
헉. 아이고 아파라. 어, 위험한데 나무. 헛. 우와! 으악! 으악! 으악!
야, 나서스 대박.
뭔 일이야, 뭔 일이야.
살았어, 씨.
어머.
자, 이제 D를 쳐볼까? 슬슬 정글형 블루 다 드셈. 그와의 D를 칠 자가 됐다.
굶겼다.
진짜 너무 잘 먹어 이거. 자, 뒤질라고 좀 해 진짜 나한테 이 새끼. 음.
왠지 모르겠네 근데.
어? 오!
잡았다.
아!
나도 갱 와줬으면 좋겠다.
하하하하하.
미드 너무 행복해 보인다. 우와.
존나 행복함.
와, 미드라인 두 명이나 쓰고 있어. 우와.
<laughs> 씨에스 두 배 넘게 차이나. 아, 편안하다. 어, 오케이, 된다. 아, 녀석.
왜 들어오는 척 하더니 얘 또 왜 뒤에서 기안 타냐? 게임하면 돼.
밀려주고, 벽 넘고, 공 맞고, 공 치고.
아니 인생 진짜.
잘 가. 아, 아, 음, 일 등. 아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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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
그부가 잘하는 건가? 내가 못하는 건가? 아, 그부가 못하는가?
<laughs> 과연 답은?
<laughs> 아, 어, 머릿속에 혼동 올라 그래.
음. 어? 그거 가는 중, 그거 가는 중, 그거 가는 중, 그거 가는 중.
아, 오는 중이요?
음.
이번엔 믿어도 되니?
<laughs> 저기까지 갔는데 걔가 가면 이거 사람 새끼 아니야.
Yes.
진짜예요? 어? 내가 들어가는 착각이라.
우리, 우리가 아이큐, 아이큐 테스트는 높게 나왔지만 공부는 못한다고요.
뭐야 얘? 왜 오냐? 너? 왜 오냐? 왜 오냐? 어, 뭐야 얘들? 뭐지? <laughs> 쟤 지금 왜 십 레벨짜리한테 들어가지? 야 진짜 진짜 돼지같이 쳐먹기 때문에 내가 또 없어. 와, 열받네. 어, 탈론 bottom 같다. 오, 일 대일 교. 시간이 없는 그분을 대신해서. 음. 오, 잡았어. 어, 헷갈리. 오, 끝났다 게임. <laughs> 진짜 잘 끄는데. 음, 타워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죠. 돈 벌어야죠, 돈. 얼마나 많은 먹을 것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. 오, <laughs> 킬 다 먹어서 진짜 top kill도 좀 먹었구만. 어?
나 알게.
얘들 뭐야? <laughs> 얘들 뭐야? 얘들 뭐야? 얘들 뭐야? 얘들 뭐야? 얘들.
그렇다면 전 backdoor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근데 미시는 게 나을 것 같아.
사실 일 대일이 생각 뭐야 얘. 나랑 싸우자고? 왜? <laughs> 나 싸워줄 거라고 생각하나?
아이! 저게 넘어버리네. 따라가려 그랬는데.
아, 잘못다. <laughs> 모랑 사러 가야지.
<laughs> 아니, 이 새끼들 음도로 패배 들려줘요!
이 사람을 안 싸우다 보니. 이 새끼가? 오이 오이.
오, 잡았다.
아, 못 잡았다.
어, 까비.
처치했습니다.
친구들아, 내가 피가 제일 적은데 내가 맞는 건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 안 하니!
<laughs> 어차피 니코도 날 못 막을 텐데. <laughs> 니코만 남겨놓고 다들 어딜 갔나? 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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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디 밀지? 제가 여길 밀겠습니다. 이제 용이랑 같이 드셔야 되니 가십시오.
아, 나 진짜 왜 그러지?
어, 뭐야, 이득이네?
근데 왜 top 안 막죠, 아무도?
top요? 왜냐하면 킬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.
막을 생각이 없는가?
이 게임은 타워를 미는 게임이거든.
누가 무엇인가?
안녕히 계세요.
이건 마이콜님 유튜브 각인데 왜 이렇게 슬프지?
<laughs> 한 구십 퍼센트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. 아니 정글도 정글도 적당히 빼먹고 바위게도 먹어주고.
저는 우리 팀한테 욕먹고.
어예. <laughs>
<laughs> 유튜브로도 욕먹고.
잠깐만.
아.
에이 설마. 아니 설마는 아니겠다. <laughs> 욕하는 놈 있을 듯 있.
<laughs>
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빼겠습니다.
여기 뒤에요?
예? 오면 죽어야죠 뭐. 어, 나랑 싸우게? 나랑 싸우게? 나랑 싸우게? 싸우게? <laughs> 싸우게?
뒤에 니코, 뒤에 니코.
<laughs> 오케이.
저 오긴 했거든요?
오케이. <laughs> 야?
아니, 내가 할 일이 없는데?
어이? 저 어차피 전면전 안 싸우고 도망다니.
아, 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?
응. 이런 드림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이판 유튜브 방제 예상, 탑동 쓰나미를 막을 수 있는 엑스엑스엑스 염색체 남자가 있다.
어, 뭐야 얘? 어? 어디야? 어디야? 아, 안 되겠는데.
잡긴 했다.
허. 허. 자, 공격력을 낮췄다.
이거 트린 트리플? 트리플?
나 궁 있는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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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<laughs> <laughs> 이야, 신난다.
야, 끝났다.
Yes.
유하.
유하. 와이, 근데 너무 운영이 진짜 이상적인 미드트린 운영을 했어. 어?
이상하게 마이콜님이 저랑 같이 하면 유하게 잘 나오거든요.
잘 나와요.
근데 대부분의 영상은 내가 다 져. <laughs>
<laughs> 망했어. 십사 렙이야 봐봐. 어, 이거 유튜브 박제인데 진짜 이렇게 되면.